엘에이랑 샌디에고의 매력은 무엇일까요? 똑같은 얘기를 계속 반복하는 걸지도 모르겠지만 반복을 한다는 건 그만큼 뜻깊고 그만큼 저에게 기억이 남았다는 거 아닐까요? 사람들이 다 좋다고 했던 그런 장소보다도 전 의외로 소박한 장소들이 더 좋기도 했었고 또 누구랑 같이 있냐 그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. 엘에이 캘리포니아 자체가 대자연이 되게 많은데 요세미티도 있고 그랜드 캐니언도 있잖아요. 그랜드 캐니언 엄밀히 말하면 캘리는 아니죠. 아무튼 이런 국립공원이 많긴 하지만 꼭 그런 게 꼭 가야 된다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가도 감흥이 없을 수도 있고 관광을 하거나 뭔가 그런 걸 해도 몇 시간 혹은 며칠만 있다가 오니까 전 큰 감흥을 못 느꼈어요. 저는 오히려 그 자연이 만들어내는 시시각각 변하는 것들, 구름이나 전 특히나 일몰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가 바닷가가 되게 좋더라고요. 바다가 아무래도 일몰 보기 좋잖아요. 그런 점에서 캘리는 참 좋았어요. 또 이외에도 캘리는 콘서트라던가 문화행사도 많고요. 물론 그 전통적인 클래식이나 미술 같은 분야가 압도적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. 또 보자면 샌디에고는 참 저 되게 많이 힘들었어요. 혼자서 우는 것도 많이 하고 지금을 생각하면 좋은 친구들도 많이 있었지만 진짜 처음 왔을 땐 친구가 없었고 친구를 사귀기 위해 정말 노력을 했지만 또 그렇게 제가 원하는 친구는 없었던 것 같고 그냥 심리적으로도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다 좋지는 않았지만 저 노력은 많이 했어요. 예를 들어 헬스도 끊고 친구 사귀려고 여러 모임에도 나가보기도 하고요. 또 그래 정신건강에 대해서도 미국의 심리학 관련해서 얼마나 그런 상담이 발전했을까 싶어서 그런 걸 받아보려고도 했는데 이메일을 넣어도 답장이 없더라고요, 애들이. 그건 조금 별로다 싶기도 했었고 또 집단 상담 같은 걸 한번 받아보려고 했었는데 참 여기서도 자본주의답게 돈을 너무 요구하는 느낌이 들었어요. 아마 그곳이 잘못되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렇게 한번 경험을 하니까 굳이 하기가 싫은 거예요. 그래서 안 하고 오히려 시발소비라고 하죠. 저는 제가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비행기 티켓을 샀어요. <laughs> 어디부터 샀냐? 멕시코부터 샀어요.
This is a Blue Line trolley bound for UTC.
멕시코부터 사가지고 이게 남미를 그리고
All passengers must have a valid fare. There is no smoking or eating permitted on the trolley, and drinks must be in a spill-proof or sealed container.
그래도 계속 계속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유럽에 가고, 유럽에 가서도 또 포르투갈, 모로코, 스페인까지 다 샀는데 비행기 티켓 값 자체는 많이는 안 들었는데, 아니지, 많이 들었죠.
Priority seating for senior and disabled riders is located near most doors.
어떻게 보면 나라 하나하나 이동할 때마다 남미는 10만 원씩 들었다 생각하면, 비행기 티켓 값은 많이 안 들었는데 200 정도죠. 나쁘진 않았어요. 근데 문제는 비행기는 티켓, 그러니까 여행은 숙박, 그리고 음식, 그리고 액티비티 이걸 다 하면은 비행기 값에 한 두세 배는 든단 말이에요. 그걸 플러스로 미국이 진짜 비싸더라고요, 생각보다. 미국 동남부 여행하는 것도 그냥 홧김에는 아니고 그래 내가 언제 한번 와보겠어, 궁금은 하니까 한번 가보자라는 식으로 했는데 안 와도 제 인생에 큰 지장은 없었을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서 느끼는 건 마이애미랑 마이애미 말고, 뉴올리언스 이 두 개는 진짜 좋았다. 나머지는 그다지. 근데 이렇게 하면서 하루에 10만 원은 그냥 쓰니까 돈이 아깝더라고요. 솔직히 말하면. 이 돈이면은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. 이런 미국의 기회를 한번 봤다? 기회의 땅을 봤다. 이것에 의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요세미티 갔었을 때 굉장히 날씨가 좋았었거든요. 그리고 그때 되게 이번 연도가 특히나 그 폭포가 우량이 많았대요. 비도 많이 오고 눈도 많이 쌓여서. 그래서 참 예쁘긴 했었죠. 캘리포니아는 모르겠어요. 되게 정말 오고 싶었던 동네인데 샌디에고 와서 실망도 많이 하고 울기도 많이 했었다 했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캘리포니아 좋았어요. 평생 살고 싶진 않았어요. 총 문제, 마약 문제 같은 거, 그리고 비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추억을 많이 삼고, 그러니까 많이 얻고 또 결정적으로 인생을 조금 더 물 흐르듯이 살 수 있게 도움을 준 것 같아요. 요세미티 솔직히 말하면 그냥 큰 강원도 같았어요. 50만 원 들여서 갈 정도냐? 잘 모르겠어요. 여기서 숙박하고 트레킹을 했다면 좀 달랐을 수도 있지만 저는 자연에 큰 감동을 받진 않나 봐요, 생각보다. 오히려 자연이라고 해도 바다? 강? 이쪽이 더 좋은 것 같았습니다.
아무튼 샌디에고 참 좋은 게 많았어요. 제가 힘들 때마다 저를 위로해준 공간들이 많았거든요. 처음에 시포트 빌리지 갔을 때는 그런 포인트 로마 지역이 굉장히 미지의 세계처럼 느껴져서 새롭게 느껴졌고, 또 자연과 도시가 적절히 공존한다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, 그때마다 위로를 해줬던 곳이 저에게는 다운타운도 있지만 UTC도 있었고, 환상적인 날씨, 일몰, 올드타운 등등이 있었어요. 그럼 또 뿐만 아니라 해안가, 델마, 라호야, 선셋 클리프 여러 비치들이 진짜 황홀했어요. 아마 그런 건 잊지 못할 것 같아요. 또 엄마랑 계속 여행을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. 근데 진짜 최악이었던 때가 일본 같이 갔을 때 정말 불평불만해서 정말 최악이었는데 그때를 비교한다면 엄마도 많이 성질이 많이 죽었구나 느끼기도 하고, 또 한편으로는 나도 많이 성숙해져서 화를 안 내고 잘 참는구나를 느끼기도 했습니다. 다양한 것들이 참 많았지만 그럼에도 결국에 좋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생각해보니까 진짜 돈을 많이 썼어요. 근데 이것도 어쩔 수 없었던 게 제가 이렇게 돈이 많이 필요할 줄은 몰랐어요. 그때 당시에는. 제가 다시 대학원을 붙을 거라고, 한 번에 붙을 거라고 생각을 못 했거든요. 그래서 이럴 거면 조금 더 절약했어야 됐나 싶기도 한데 어쩌겠어요. 어차피 샀던 거 그냥 기왕 이렇게 된 거 마음껏 즐기는 게 더 중요하죠. 또 글렌 아이비 핫스프링스도 가고 그리피스도 가고 비트모 호텔도 가고 여기 뭐지? 그 가장 그 버버리 힐즈 가보고 그 가로수길 같아요. 버버리 힐즈는 좀. 근데 좀 더 고급지고 좀 더 로마 형식이라 해야 될까요? 약간 이런 느낌? 대리석 깔리고 파리랑 가깝다 해야 되나? 아무튼 되게 세련되고 럭셔리한 느낌? 나쁘지 않았어요. 그리고 또 여러 가지를 많이 가봤는데 엘에이의 매력은 크게 세 가지. 다운타운, 할리우드 근처, 그리고 비치 근처, 이렇게 세 가지인데 다운타운은 참 큰 건물들도 많고 이렇게 밤에 하는 바 같은 데가 되게 분위기 좋은 데 많아서 전 좋아하고요. 또 다운타운과 할리우드 사이에 이 지금 보시는 더 그로브 몰 있죠. 여기는 낮에만 갔었는데 밤에 진짜 너무 예뻐요. 밤에 너무 예쁘고 이게 셀카나 뭐를든 다 잘 찍히는 게 너무 좋아요. 그리고 또 여기 안에 AMC도 있는데 이 AMC 영화관이 정말 크고 넓고 되게 좋아요. 또 비치로 가보면 산타모니카는 너무 유명하잖아요. 근데 GTA에도 나온다 하더라고요. 근데 밤에도 예쁘긴 하고 낮에도 예쁘지만 너무 관광지 느낌이 나죠. 관광지 좋긴 하지만 근데 전 이거 이외에 다른 비치도 가보는 거 추천해요. 지금 보는 건 말리부 비치인데 말리부도 되게 좋거든요. 사실 별로 안 좋아요. 좋을 줄 알고 많이 기대를 했는데 생각보다 투박하고 이것보다는 나중에 가볼 맨하튼 비치나 라돈도 피어 여기가 더 좋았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되게 제가 대세를 많이 따라간다는 느낌을 많이 들었는데 아닌가 봐요. 생각보다 다른 사람들이 좋다고 하는 거는 제가 별로인 경우가 종종 있고요. 반면에 다른 사람이 별로라고 했던 게 저는 조금 좋았어요. 이게 왜일까요? 아마 저는 제 생각에 기대의 차이인 것 같아요. 말리부는 워낙 많이 들어봤고 워낙 좀 노래도 많이 들어봤으니까 기대를 많이 했던 것 같은데 기대보단 별로였어요. 또 이 말리부에서 버스 기다리면서 노숙자랑 대화도 해봤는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분은 냄새가 안 났던 거 보니까 노숙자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재밌었어요. 그래도 산타모니카 이거 진짜 신기한 거 있더라고요.
얘가 알아서 가.
얘가 알아서 배달해주는데 사람이 미는 것도 아닌데 좌표만 입력하면 얘가 알아서 횡단보도를 건너더라고요.
와, 너무 신기한데. 대박이다.
이게 전 너무 신기했습니다. 미국이, 아까 한국이 굉장히 발전했고 한국이 굉장히 최신이다.
게티에 왔어요.
뭔가 한국이 되게 트렌드를 이끈다? 이런 기술은 최고다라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요. 그 다음에 게티죠, 게티.
반대편이지 않을까.
게티 일몰 보는 거 좋은데 여기서 꿀팁은 일몰 보는 건 좋지만 우버 잡으려면 일몰 30분 전에 내려오는 게 좋아요. 이게 택시가 안 잡히면 2시간이고 기다릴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여기 근처 대중교통도 없어서.
홀리트리.
나한테 보여주는 줄.
그리고 게티는 무료라서 가는 거지 엄청 예쁘진 않아요, 솔직히.
근데 너 얼굴 안 보여, 역광이라.
역광이 뭐 어디서 반대로 찍어야겠지.
아, 이거 보니까 더 브로드 그 현대미술관은 돈 주고 가기 살짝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이렇게 이런 쪽으로. 됐다.
아니, 그러니까 제가 기준치가 너무 높아졌어요.
뭐가?
루브르랑
아니, <laughs> 찍는 도중에 벗는다고?
맨하탄의 메트로폴리탄을 가니까 너무 눈이 높아졌어요.
짱인데? 아, 사진 찍어달라고?
그래서 그런 걸 보고 난 이후에는 별다른 감흥을 못 느끼기 때문에
사진 찍긴 지금 배경에 유모차가 <laughs> 좀만 더
무료면은 오히려 괜찮은데 유료면 조금 돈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잠깐만, 나 잠깐만 순간 메리오 빠졌다.
아, 그리고 이 선셋을 역광을 피해서 찍으면 이 동네도 되게 사진이 잘 찍히더라고요.
메리오 순간 끊었어. 마음대로 알아서 일단 그냥 일단
좋아요.
잘 나와요?
예. 크록스도 찍어놔야겠다.
근데 사진을 찍고 보니 바다가 다 비슷해 보이긴 하는데 LA는 처음엔 더럽고 위험해 보여서 되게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.
크록스 그냥 다 찍어놔야겠다. 아니 근데 뭐 어떻게 찍으라고?
근데 생각보다 예쁘고 깨끗한 동네도 많고 또 사람들의 활기를 느낄 수 있고 무엇보다 큰 비치들이 되게 태평양이잖아요.
어.
되게 좋아요. 너무 좋다고 말했나? 신선해요? 몰라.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을 해야 될까요? 그냥 뭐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. 근데 LA에서 살면 제가 너무 게을러질 것 같아요. 날씨가 너무 좋고 또 살기 좋으니까. 근데 저는 되게 열심히 살고 싶고 발전하고 또 그런 사람들이 주위에 있는 삶을 살고 싶은데 LA는 제가 살면 좀 안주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.
어. 진짜 4일 내내
그래서 지금 라돈도 피어 지나고 있는데 그래서 다시 호텔로 왔죠.
여기는 사람들
라돈도 피어도 이야기를 하면
어? 이런 데도 와.
그것도 기대를 안 했는데 생각보다 <laughs> 좋았다는 느낌이 많았어요. 여기 빌트모어 호텔인데 테일러 스위프트랑 그 여러 영화들이 찍혔대요.
여기 봐봐.
근데 되게 호텔 자체가 예쁘고 또 여러 가지 찍는 재미가 있는 그런 호텔이었어요.
들어줘봐. 들어줘. 이거 엄마.
아, 이때도 제가 조금 사진이나 영상 잘 찍고 싶었는데 아쉬웠어요.
아니, 난 진짜 너무 싫어.
뭔가 제가 항상 이렇게 좋았던 추억들이 마지막이라고 느끼면 아쉬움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 그것보다 아직 인생이 많이 남았고 다시 올 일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사람이 더 편안해지고 또 여행 자체를 즐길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이상으로 마치겠게요. 안녕. 끝.